서세원의 장례가 한국에서 치러질 것으로 전해졌다. 장례식장은 서울 아산병원으로 전해진 상태다. 서동주는 장례식장에서 추도사를 부르며 통곡을 했다고 전해졌는데 서세원의 화장이 캄보디아에서 이십팔 일 엄수되었다. 현지 사원에 있는 추모 공간에는 서세원의 장례 예배가 함께 열렸다. 화장에 앞서 고인을 기리고 추모하는 자리가 마련된 것이다. 이날 장례 예배에는 서세원의 딸 서동주와 재혼녀가 함께 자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서동주와 그 옆에 서세원의 조카가 자리했고 그 바로 옆에 재혼녀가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 밖에도 캄보디아 현지 교민의 인사들과 지인들이 참석해 고인의 마지막을 추모했다. 특히나 딸 서동주는 눈물의 추도사를 통해 아빠인 서세원을 향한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서동주는 생전 아빠에 대한 미움으로 팔 년간 왕래가 없는 상태였다. 절연하게 된 아빠가 주검으로 돌아와 서동주는 굉장히 큰 슬픔에 잠긴 듯 추도사를 하는 내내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고인의 화장 이후 유가족들이 입장을 냈다. 특히나 서동주는 아버지의 부고 소식에 굉장히 큰 슬픔에 빠진 심정을 토로했다. 유족들은 서세원을 한국에 모시고 부검 후 장례를 치를 것으로 계획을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현지 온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였고 안치되어 있는 사찰의 냉동창고가 하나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었다고 한다. 유가족 측은 사망 원인을 쉽게 납득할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이 화장을 선택하게 된 것으로 전해졌다. 유가족은 정확한 사망 원인을 규명을 위해 수차례 재조사를 요청했지만 현지의 열악한 상황으로 성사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다. 서세원의 유해는 캄보디아에 간 서동주가 유골함을 들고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에 입국했다. 유골함은 비행기 탑승 시 옆좌석에 놓아둘 수도 있고 화물칸에 놓여져 올 수 있는 여러 방안이 있다. 유가족 측에 따르면 장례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코미디언 협회장으로 치러진다고 한다. 코미디언 협회장인 엄영수는 유족이 원하면 엄숙하게 장례를 치러주려고 한다고 언급한 바 있다. 엄영수는 서세원을 떠올리며 친분 관계를 언급하기도 했다. 엄영수는 서세원과 오래전에 코미디언 시를 같이 썼고 프로그램도 같이 했다며 서정희 씨하고 살 때부터 집에 같이 있었고 그랬다. 애절하고 비통한 건 이루 말할 수 없다라고 고인을 회상했다. 이어 서세원의 과거 코미디에 대한 재주를 인정하면서 서세원이 개그에 큰 공을 세웠다고 언급했다. 개그맨으로서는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사람이 공과가 다 있기 때문에 가정사 쪽으로 과실이 있었다. 하지만 공은 없는 걸로 해서는 안 된다고 전하기도 했다. 특히나 엄영수는 장례식장에 코미디협회 동료들이 서세원의 장례에 대한 호응이 낮다고도 전했는데 아무래도 서세원이 생전 가정 문제를 일으키며 방송활동을 거의 중단한 상태였기 때문에 조문하는 동료들이 많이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에 있는 지인과 가족들이 장례식장을 참석할 것으로 전해졌다. 특히 서세원의 아들과 서정희의 방문에도 관심이 집중되는 상태다. 재혼녀도 상주로서 함께 한국 장례식장에 자리할 것으로 보이며 재혼녀와 서정희의 만남도 있을 것으로 예측된다.